예, 오늘 마더스데이인데 제 말씀이 아이들에게 좀 집중돼서 어, 한편으로 죄송합니다. 오월이 이제 가정의 달이니까 예, 특별히 오늘 그 어린이 신앙 교육에 대해서 예, 제가 늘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또 아이들을 잘 이렇게 믿음으로 잘 이렇게 양육해야 또 우리 자손 만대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고 또 우리 자녀들의 미래가 하나님 앞에서 축복받는 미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성경 내용을 보면은 그 무엇을 너희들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될 것인가. 예, 지금 뭐 다 성장한 자녀분들이 있는 분들은 예, 뭐 그동안 잘 이렇게 양육하셨기 때문에 훌륭하게 잘 성장하고 있지만 또 우리 어린 자녀들, 주일학교나 유치부 그와 같은 또 자녀들은 어떻게 우리가 계속 아이들을 지도할 것인가가 참 큰 문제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어린아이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교육입니다. 여러분, 교육을 통해서 온전한 사람이 됩니다. 교육의 영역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가정교육이 있죠. 가장 기초적이죠. 그 다음에 학교 교육이 있고, 그 다음에 사회교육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안에 교회 교육이 꼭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특히 오늘은 교회 교육인 그 주일학교 어, 학생들을 지도하는, 또 가정에서 또 지도하는 부모로서의 그런 어떤 입장으로 우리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지도할 것인가 하는 것이 문제인데, 에, 여러분 미국이나 영국에는 일찍이 수백 년 전부터 천칠백 년대부터 이 교회 안에 교육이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에, 그 당시에는 이 성경만을 가르치는 게 아니고 교회 내에서 일반 학문도 다 가르쳤다고 하죠. 천칠백팔십 년대에 영국의 그 로버트 레이크스라고 하는 사람이 제일 처음 주일학교를 시작한 사람입니다. 천칠백팔십 년이라고 하면 지금으로부터 거의 뭐 한 사백 년 전이죠. 이, 이 사람은 이제 어느 정도 그냥 집이 있고 좀 부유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여름방학이 됐죠. 영국도 뭐 아시다시피 미국이나 동일하게, 동일하게 이 삼 개월 동안 이제 여름방학을 하는데, 여름방학 때 동네 아들 가만히 아이들을 보니까 무리지어 다니며 싸우기도 하고 뭐 심지어는 도둑질도 하고 또 어른들이 다니는 유흥업소나 뭐 도박장에 기웃거리면서 그 꼬마 아이들이 거기에 빠지고 담배들 피고 뭐 술을 마시고 이러는 것들을 보면서 이 사람은 참 깊이 고민을 한 거예요. 아, 저 아이들을 어떻게 좀 바르게 이렇게 케어하고 교육할 것이 없나 하던 중에 자기 집을 오픈하고 그리고 아이들을 불러들입니다. 방학 삼 개월 동안. 그리고 나서는 가르치기 시작을 하는데 아이들이 자꾸 밀, 이게 모여드니까 채용 교사를 사용하고 또 음식을 먹여가면서 삼 개월 동안 그 아이들을 잘 가르쳤다라고 하는 거죠. 성경 신앙 중심으로 또 학교에서 배우는 그 내용들을. 그래서 꼭 보면 우리 교회도 여름 학교를 할 때 보면 한 두 달 정도 팔 주, 뭐 칠 주 이렇게 여름 학교를 했는데 그보다 더 길게 삼 개월 내내 시작한 것이 천칠백팔십 년대부터입니다. 그러면서 그 영국의 그 로버트 레이크스라고 하는 사람이 약 삼십 년간 그 일을 했는데 삼십 년 후에 그 영국에 삼천 개의 여름학교가 생겼고 레이크스가 이제 세상을 떠나는 날 유언을 했다고 합니다. 오늘을 기억하면서 그 모든 학생들에게 케이크 하나하고 일 실링씩 그렇게 돈을 선물로 주라. 그래서 수십 년 동안 그 유언대로 행해졌다라고 하는 거죠. 비슷한 시기에 미국에서도 주일학교가 시작을 했습니다. 스티븐 팍스라고 하는 사람이 말을 타고 다니면서 여러 가지 이제 재료들을 말에다 싣고서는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며 선데이 스쿨을 한 거예요. 주일학교를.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개인적으로 세운 주일학교만 천삼백십사 개나 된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가 주일학교를 시작한 것은요, 천구백오 년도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에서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이제 각 교회, 교회를 개척하고 뭐 학교를 세우면서 선데이 스쿨을 시작을 했는데, 한국에서 특히 주일학교에 관심을 가지고 공헌한 사람이 윤치호 선생님이죠. 장로님이셨죠. 그 당시 윤치호 장로고, 또 이승만 대통령께서는 친히 그 주일학교 대회에 대통령으로서 나가셔서 참석을, 한국 대표로 참석을 했던 그런 역사도 있습니다. 한국에 그 당시 들어온 언더우드 선교사라든지, 언더우드는 이제 저희 교단의 선교사입니다. 그리고 브라운이나 하인즈 같은 그런 선교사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을 했는데, 뭐 아시다시피 여러분 그 당시에 우리나라에 뭐가 있었어요? 그냥 진짜 애들 뛰어다니는 게 다죠. 길바닥에 뛰어다니고 자치기 하고, 자치기도 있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뭐 에, 그런 놀이밖에 없었는데 외국 사람들이 와서 이상한 물건들을 가지고 에, 퍼즐을 맞추고 그 당시에 인형극을 하고 그러면서 복음을 증거하니까 아이들이 막 밀려들기 시작을 한 거죠. 정말 파격적인 부흥이 교회 안에 일어나서 그 부흥의 어린아이, 특히 주일학교가 엄청나게 크게 부흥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 주일학교의 확산은 수백 년 동안 이어지면서 현재 각 교회의 가장 커다란 핵심적인 교육 프로그램이 되었죠. 네. 부산에 가보면 어느 교회가 하나 있는데 그 교회에 어른들이 뭐 한 천 명이 모이면 애들이 한 삼천 명 모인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이들 위주의 교회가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늘 주일학교 교사 교육을 꼭 부산에 있는 그 교회에서 실시하기도 합니다만은, 이와 같이 그 주일학교 교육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이들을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교회 내에서 주일학교 교육을 저도 여러 이제 뭐 수해, 수년 동안 주일학교뿐만 아니라 중고등부 청년회까지 담당을 하면서 한 이십일 년 정도 그런 이제 사역을 했었습니다. 목회하기 전에. 그런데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경험을 해보니까 주일학교 교육과 특히 가정교육이 일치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가정에서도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되고, 부모님을 통해서 신앙적인 그런 삶의 행위와 모습이 이렇게 몸으로 배워질 때 교회에서 그것이 더 아름다운 교육으로 이어지고 연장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린이 신앙교육의 가장 기초가 뭐냐, 어디서부터냐 하면 저는 당연히 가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구약에서는 아브라함이나 솔로몬이나 뭐 다윗이나 이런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자녀들을 훈육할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거기에 뭐 목사의 말을 잘 들어라, 주일학교 교사의 말을 잘 들어라, 뭐 이런 말보다 뭐라고 말합니까? 내 아들아, 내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내 어미의 훈계를 떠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비와 어미라고 하는 단어를 참 많이 사용하는데, 특히 잠언의 말씀이 그런 말씀이 많이 있죠. 그러므로 이 아비와 어미는 말 그대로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신앙적 교육을 시키는 것, 그것이 가장 기본적 신앙 교육이고, 이어, 이어서 주일날 교회에서 또 아니면 자기들이 속해 있는 어떤 학교에서, 요즘에 뭐 학교 가도 여러분 저 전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그럽니까? 이렇게 특정 종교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그게 이렇게 선생님한테 나티스를 받아요. 우리 예술이도 뭐 학교에서 중학교 때 그런 일을 몇 마디 했더니만 선생님이 불러다가 너 교회, 크리 뭐 예수 그리스도 교회에 대해서 얘기하지 말라, 그러니 경고를 받아온 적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래요. 그러니까 일반 공교육은 전혀 이제는 미국의 이제 뭐 퍼블릭 스쿨은 그렇죠. 예, 절대로 그런 어떤 기독교 신앙이라든지 예, 전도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가고 있는 것이 사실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어쨌든 아이들의 신앙 기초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앞으로 이 가정과 교회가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을 통해서 또 교회 안에서 어, 교사들과 또 목회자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배우고 또 영광을 돌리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되는가?
오늘 성경 말씀 본문에 보면 이십이 장 육 절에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이 과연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잠언에서 말하는 마땅히 행할 길은 바로 하나님의 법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법도가 되고 direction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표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하시면서 특히 예수님은 십계명을 두 가지로 간단하게 줄여서 말씀합니다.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하나님의 말씀은, 법도는 십계명을 주로, 즉 계명을 말하는 것인데, 이 여러 많은 계명 중에 예수님께서는 그 어떤 사람이 어떤 계명이 크냐라고 하는 질문을 받을 때 두 가지로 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 계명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아이들에게 뭘 가르쳐야 되느냐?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가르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일찍이 창세기로 들어가 보면 삼 장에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지으심을 받고 풍요롭게 삽니다. 걱정 근심 없어요. 근데 아담과 하와가 잠시 이렇게 떨어져 있는, 즉 혼자 있을 때 사단이 그 하와를 유혹합니다. 모든 말씀을 아담이 직접 받았어요. 그러나 하와는 간접적으로 늘 이렇게 남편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웠고 뭐 들었고 했기 때문에 구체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확신과 믿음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하와, 사단이 알고 하와에게 다가와서 하와를 유혹합니다. 하와는 넘어가게 되죠. 범죄하게 됩니다. 에덴 동산에서 범죄하기 이전에 아담과 하와는, 즉 처음 최태초의 인류는 하나님을 향하여 살게 됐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저 하나님만 바라보면 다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하시니까 그냥 그대로만 살면 되는데, 범죄 이후에 사람 마음이 어떻게 바뀝니까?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이제 내 중심으로 바뀌게 된 거죠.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고 하는 죄악이 내 안에 딱 가득 차게 된 거죠. 그때부터 우리의 관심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가 아니라 이제는 어떻게 하면 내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잘 살까, 건강할까, 지혜로울까, 이렇게 바뀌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 자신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방향이 틀려지죠. direction이 틀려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가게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으면 그 내가 원하는 대로 아니면 세상이 원하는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의 삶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을 믿어도 하나님을 알아도 그저 하나님은 내 축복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기복신앙이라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기복신앙이 복을 간구하는 신앙이에요. 그래서 복만을 추구하는 신앙입니다. 교회 나오는 이유가, 헌금을 드리는 이유가, 뭐 예배하는 이유가 뭐 잘 되기 위해서, 내 자녀가 잘 되고 뭐가 잘 되고, 그건 기복신앙이라고 하는 거죠. 그 방향은 잘못된 겁니다. 방향의 초점이 이미 나에게 집중되어 있는 거죠, 그것은. 그러나 하나님께 집중되면 내가 어떻게 잘 먹고 잘 사느냐, 내가 어떻게 복을 받느냐는 사실 뒷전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신앙적 삶을 이뤄나갈까. 그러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리라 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안에서 실현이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굳이 뭘 하나 간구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하나하나 뒤에서 나를 이렇게 완성시키시고 우리의 삶에 열매를 맺게 하시기 때문에 돌아보면 다 하나님의 축복이 너무나도 귀하고 아름답게 우리 안에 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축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십 장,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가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다라는 말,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르치는 것이 무엇입니까? 두 가지라고 말합니다. 첫째는 주일 성수고, 두 번째는 십일조와 같은 헌금 생활입니다. 주일 성수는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십일조와 같은 헌금 생활은 물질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주일 성수하시고 예물도 잘 드리시고 하는 여러분들의 그 신앙의 모습을 우리 자녀들이 그대로 본받아서 저 자녀들이 평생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하고 투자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 주일 성수와 십일조 문제만 우리 안에서 잘 해결돼도 어, 부족함이 없습니다. 주일 성수는 뭘 말합니까? 예배를 말하죠. 주일만 예배드리는 것을 사실 주일 성수라고 합니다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것과 나아가서 삶 자체가 예배자로서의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으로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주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삶, 굉장히 우리에게 필요하고 중요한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이제 십일조와 같은 헌금 생활인데, 여러분 그 십일조의 개념은 내가 번 돈을 하나님께 바친다는 의미가 아니라 열 개를 나에게 주셨는데 한 개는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리고 아홉 개는 내가 쓴다. 이런 개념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그것이 성경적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물질의 문제로 우리가 참 시험을 많이 듭니다. 그래서 뭐 강단에서 자꾸 물질 얘기하고 헌금 얘기하면 사실 마음이 안 좋아요. 저 자신도 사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녀들에게 중요한 것은 돈의 노예가 되도록 가르쳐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세상에 돈에 벌벌 떨며 그냥 돈 때문에 살아가는 자녀들 보면 그런 사람 우리 부모로서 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물질의 개념이나 이 돈을 추월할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 이 돈도 추월하면 돈이 붙게 돼 있어요. 근데 추월하지 못하면 돈의 노예가 어느 순간 내가 돼버리니까 그것 때문에 옹졸해지고 마음 아파하고 상심하고 피폐해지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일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돈이 많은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을 주시면 엄청나게 돈이 많아요. 그러나 그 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사용하는 방법과 방향에 따라서 축복과 저주가 갈리게 돼요. 예, 여러분, 하나님을 떠났는데 그 부귀영화가 있는 사람들을요, 절대로 부러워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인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 심지어는 이단과 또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업신여기는데 부유한 사람들 성경에 보십시오. 그거는 저주고 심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주시는 물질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고 또 그것을 하나님께 되돌려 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이 먼저 되고 자녀들도 그런 자녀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돈의 노예로 자녀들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되 그들이 그 물질을 가지고 온전한 방향으로 먼저 하나님 앞에 또 세상의 많은 어려운 사람들과 또 우리와 같이 더불어가는, 더불어 살아가는 이 사람들을 향해서 물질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십일조에 대한 또 주일 성수에 대한 에, 간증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대대로 에, 이렇게 예수를 믿는 집안에서 어머니 이제 외가 쪽에 그랬기 때문에 친가와 외가 쪽에 이렇게 삶을 딱 보면요, 말할 수 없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지금도 친가에서는 뭐 전혀 그 자손들이 좀 예수를 믿지만 전도해서 어른들은 그렇지 못한 게 지금도 제 마음에 고통이고 아픔이죠. 근데 제가 어릴 때 자라나면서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예수를 믿고 하나님 앞에 살아왔던 우리 어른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삶이 너무나도 예, 다르다. 뭐 잘 살고 못 살고 차이가 아닙니다.
후, 그 후손들과 그 하나님 앞에서의 모습들이 너무나 다르다 하는 것을 깨닫게 돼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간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릴 때부터 십일조 훈련을 시키는 거죠. 저도 국민학교 때부터 십일조 생활을 해왔습니다. 어릴 때부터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에 대한 중요한 것을 가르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확실합니다. 그러므로 이 주일 성수와 그 십일조에 대한 헌금의 문제는 꼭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특히 부모들이 실천해야만 된다고 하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좋은 학교에 다니고 뭐 어떤 좋은 것들을, 달란트를 가지고 또 좋은 열매를 맺어서 예, 세상에서 한마디로 출세하는 것이, 예, 그것이 만약에 우리의 목적이라면 그것은 뭔가 잘못된 거죠. 출세는 목적이 아닙니다. 출세라기보다는 하나님 안에서 그들이 아름답게 성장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자녀들을 하나님은 출세케 하십니다. 그러나 세상적 출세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출세죠. 영육간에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시고 세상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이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단지 세상적인 부귀와 영화를 위해서 우리 아이들을 키우지 마십시오. 아이들이 달란트가 있다고 해서 그 달란트를 어떻게 하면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될 것인가를 고민하며 그들을 서포트하고 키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그러면 그 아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영광을 받으실까? 어떻게 이 아이가 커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기쁨이 될까를 가르치는 거죠. 그저 그냥 좋은 학교 나오고 뭐 좋은, 예, 그래서 돈 많이 벌어서 세상적으로 유명하고 뭐 스티브 잡스가 되고 이거는 예, 좋은 것이 아닙니다. 정말 믿음 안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영원토록 하나님의 손을 놓지 않고 믿음으로 끝까지 그 달란트를 활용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게 하는 그러한 교육이, 그러한 가르침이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방향을 바꿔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방향으로 가고 있다면 여러분 계속 킵 고잉 하십시오. 추진하십시오. 그러나 혹시라도 마음속에 걸리는 부분이 있다면 오늘부터 다시금 새롭게 하나님을 향하여 방향을 바꾸시길 원합니다. 그것이 주일 성수든, 그것이 십일조 생활이든, 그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든, 거기에 대하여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그들을, 그들의 방향을 바꿔줄 때, 즉 우리가 먼저 앞서가고 그 자녀들을 그렇게 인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복을 받게 되고, 또 우리 자녀들은 우리 온전한 부모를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축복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자녀를 사랑한다면 자녀를 채찍질할 줄이 있어야 돼요. 자녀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냥 놔둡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제대로 교육하지 않으면 안 돼요. 또 우리 여기 집사님들 가끔 이제 말씀을 드리면 참 아이들 교육 잘 시키시더라고요. 저는 참 감사해요. 예. 그러면서도 한편으로 아, 좀 이렇게 방관, 방관이 아니라 뭐라 그러죠? 예. 이렇게 그 규율이 없는 경우도 아이들 종종 보게 돼요. 근데 우리 집사님들 보면 저희 집도 굉장히 엄마가 위, 어, 엄하거든요. 저보다. 근데 엄마가 사실 좀 악역을 해야 돼요. 아빠는 선한 역을 하고, 그래야 아이들이 잘 이렇게 훈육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 경험으로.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성경 말씀대로 잘 양육하고, 예, 넘어서는 안 될 것과 넘어도 되는 것을 잘 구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불순종한다거나 부모의 말과 권위를 업신여긴다거나 이러면 아주 가차하게 야단을 쳐야죠. 반면에 그렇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이해하고 용서하는 거죠. 근데 이것이 헷갈려서 여기도 됐다가 저기도 됐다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헷갈리는 겁니다. 이거는 어디까지가 마지노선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아이들도 밖에 나가서 부모한테 그러면요, 학교에 가서도 그렇고 학교에서 그러면 사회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러면 나아가서 성장해서 공동체 사회 안에서 적응 못하는 외톨이 왕따 당하는 아이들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교육의 목적과 방향을 잘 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땅히 가르칠 바를 단호하게 가르치고 아닌 것에 대해서는 또 단호하게 그들을 징계할 수 있는 그런 어머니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을 가질 때 우리 자녀들이 아름답게 성장할 것이고, 출세라고 하는 것이 세상적인 공부 잘하고 돈 많이 벌고 좋은 위치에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그들이 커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어떻게 존경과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느냐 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가 원하는 출세라고 저는 믿어집니다. 모쪼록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마땅히 가르쳐야 되는 것, 행하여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주일 성수를 통해, 예물을 통해서 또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녀들을 잘 키우게 우리가 양육할 때 마지막 주님 우리 오시는 날, 또 우리를 부르시는 날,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서 저 천국에 가고 우리 자녀들이 이 땅에서 계속해서 그들의 삶을 영위해 나갈 때 그들이 무엇을 가지고 누구의 힘을 어떤 힘을 가지고 살겠습니까? 바로 물질의 힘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힘, 하나님 부모가로부터 받은 신앙의 힘을 가지고 그들이 믿음으로 잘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런 것이 필요하고 부모로서 우리 자녀들을 잘 양육하고 또 하나님 앞에 열심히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부족한 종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하고, 오늘 아이들에게 마땅히 가르칠 바를 가르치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하면 그 자녀들이 늙어서도 그것을 잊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자녀들에게 온전한 신앙의 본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신앙적 교육을 아버지 하나님 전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마땅히 가르칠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 세상의 사람을 사랑하는 것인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주일을 성수하는 것이며 주님께서 주신 예물을 잘 구별하여 십일조로 또 예물로 아버지 하나님 재물을 관리하는 법을 또 배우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여 이웃을 사랑하되 아버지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열심히 공부하고 또 하는 모든 것들이 나만을 위한 만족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며 섬기며 또 더불어 나아가는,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 백성들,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들, 또 우리 어머님들, 또 우리 아버지들 정말 하나님 가정으로서 또 가족으로 세워주시니 감사하고 늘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로, 식구들로 주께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